소설 어둠의 눈, 삼십구 년 전 우한 코로나 어떻게 예견했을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예견했다는 소설로 주목받은 딘 쿤츠의 어둠의 눈이 십 일 국내 출간된다. 다산북스는 천구백팔십일 년 미국에 처음 출간된 어둠의 눈의 번역본을 출간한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소설은 한 중국 과학자가 중국의 새로운 생화학 무기에 관한 정보가 담긴 플로피 디스크를 갖고 미국에 입국하면서 시작된다. 이후 미국에서도 의문의 사망 사건이 일어나고 아들을 잃은 어머니가 진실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쫓는다. 사람들이 죽는 원인은 우한 외곽에 있는 알디엔에이 연구소에서 만들어진 바이러스 때문이다. 이 바이러스의 발원지가 중국 후베이성 우한이다. 이에 바이러스는 우한 다시 사백으로 명명된다. 사십 년 전 소설에 우한 바이러스가 등장한다는 점, 실제 우한에서 약 삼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가 있다는 점, 또 이 연구소가 코로나십구의 염기서열 규명 작업에 참여했다는 점 등이 알려지면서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음모론이 퍼졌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 연구소가 생화학 무기용으로 만든 바이러스 때문에 발생했다는 내용이다. 인터넷 사회관계망 서비스에는 어둠의 눈의 우한 다시 사백이 적힌 페이지에 사진이 많이 오르내렸다. 그러나 초판본에서는 바이러스의 발원지가 중국이 아닌 러시아였고 바이러스 이름도 우한 다시 사백이 아닌 고리키 다시 사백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딘 쿤츠 작가는 작품을 수차례 고쳐 썼는데 천구백팔십구 년판부터 중국 우한을 발원지로 바이러스 이름은 우한 다시 사백으로 명명했다. 러시아에서 중국으로 바꾼 정확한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어둠의 눈은 해외에서 이미 큰 호응을 받고 있다. 영국과 독일 아마존에선 종합 일 위, 네덜란드 아마존에선 소설 일 위, 프랑스와 스페인 아마존에선 호러 소설 일 위, 일본 아마존에선 장르 소설 일 위, 이탈리아 아마존 외국 소설 일 위, 미국 아마존 종합 사 위 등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딘 쿤츠는 미국의 초대형 베스트셀러 작가다. 매년 이천만 부 이상 팔리고 서른여덟 개 언어로 팔십여 개국에 번역돼 오억 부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했다. 현재까지 발표한 작품 중 열여섯 권의 소설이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랐고 영미권에선 신작이 출간되자마자 즉시 베스트셀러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다고 한다. 미국 언론은 딘 쿤츠에 대해 스티븐 킹이 소설계의 롤링스톤스라면 딘 쿤츠는 비틀스라고 극찬하기도 했다.